집 나간 동남아 아내랑 관계 회복이 힘들다고요? 아닙니다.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 희망을 포기하지 않으면 극복 성공 가능합니다. 동남아 아내는 한국인 남편이 자신을 위로와 공감을 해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런 피드백이 없어서 결국 이혼을 결심하고 집을 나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동남아 아내가 힘들었던 마음을 읽어주는 매듭 연락을 보내고 어느 정도 마음 추스를 시간을 주세요. 두 번째, 동남아 아내의 가족 지인에게 연락해서 부담스럽게 만들지 마세요. 세 번째, 아내가 나의 진심을 들어줄 타이밍을 계획하고 접근하세요. 의미 없고 재회확률이 낮아지는 불필요한 연락은 하지 마세요. 배우자랑 이혼위기 앞에서 마음을 돌리고 싶다면 지금 무료 상담을 신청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